No, very noisy.
You gonna sing right here?
Yeah, I'm here and sing song, sing song. This song, I was mad. Hello. Very, very much. Oh yeah, very much noise. But you just only minutes. Only 2 minutes. 여기는 카지노예요. 최순애가요 카지노에 왔어요. 여기는 콜로라도의 카지노예요. 네, 예, 좋습니다. 최순애 작사 작곡 같이 부르겠습니다. 어둠은 어두움을 낳고 어둠은 악인을 낳고. 간첩 새끼가 정치한다고? 그만하고 내려와! 방패! 악인은 문재앙을 낳고 문재앙은 나라만 말아처먹네. 빛은 밝은 빛을 낳고 빛은 의인을 낳고 의인은 무궁화를 낳고 무궁화는 부각만 낳네. 어둠은 어둠을 낳고 어둠은 빨갱이 좌파를 낳고 빨갱이 좌파는 문재앙을 낳고 문재앙은 나라만 허물어뜨리네. 아, 아, 아프다. 나라 나라 나라가 아파. 나라 나라 나라가 아프다고. 그만하고 내려와. 너는 거기 있을 자격이 없어. 그만하고 내려와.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